네, 안녕하세요. 낼름하마양입니다. 네, 낼름하마양을 다 아시는 분들에게 전하고 싶은 말이 있어서 영상을 키게 되었는데요. 예, 정말 미안하고 고맙습니다. 예, 채널 구독을 해주신 사람, 사람들께서는 제가 영상을 올리지 않아도 영상이 올라올 것을 믿, 믿고 계속, 계속 기다려주신 것 되게 감사드립니다. 예. 그리고 죄송한 점은 제가 영상을 올리지 않아서 정말 죄송합니다. 예. 다음부터는 영상, 영상을 꼬박꼬박 잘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요. 낼름하마양의 영상은 앞으로 편집을 하지 않고 올리겠습니다. 예, 소리가 잘 안 들리신다면 그냥 소리 좀 많이 키워서 보시길 바랍니다. 예, 그리고요, 만약에 영상을 보시는 분들, 구독 안 하신 분들은 제발 가만히 있지 말고 구독 좀 눌러주세요. 구독자가 열 명이 되고 싶습니다. 한 두 명, 세 명만 구독하면 구독자가 열 명이 되는데 제발 구독 좀 눌러주세요. 좋아요는 안 눌러도 되니까 그냥 구독만 눌러, 눌러주시고요. 예, 그래서 사과의 의미와 감사의 의미로 맴매 선생을 괴롭혀 보겠습니다. 만세! 네, 드디어 디케, 디케는 모두 삼진을 하였습니다. 역시 이게 바로 미래, 미래편 하마죠. 허헝, 허헝. 그러면 열심히 레벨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잠깐, 잠, 아니! 실수로 슬로우포로 갔죠. 왔다리. 에이, 그냥 갈게요.
다람이가 신까지 도착하면 고양이 보트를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여기서 무트가 성, 성이나 그런데 때리면 거의 몇이냐? 사십 퍼센트는 망했어요. 망한 거거든요. 여기서 무트가 최대한 성을 때리지 않게 든, 든든한 딜러를 보내주겠습니다. 양서포터? 소녀 고양이 발키리를 이용해 고양이 부트가 최대한 공격을 안 하게 해줍시다. 슬로우포는 뭐 데미지도 없고 쓸데가 없으니까. 아, 이거 육십, 사십 퍼센트는 망했네요. 그래도 갑시다. 클리어 십육 회. 나왔다! 느려. 역시 쓸모가 없었. 하나 더 가자! 고양이 보트야, 가만히 있지 말고 때리자. 좋았어. 원기어! 와, 딜, 딜러가 둘이니까 딜러라고 해야 하나 저격이라고 해야 하나. 어째, 어쨌든 소녀 고양이 발키리가 둘이니까 문제 없다고요. 보트는 한 대도 못 때리고 사라졌습니다. 슬로우포 따봉. 예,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보여드릴 게 있는데요. 아, 울쇼레입니다. 우와, 정말 적다. 네, 고수 기준으로 차, 따지면 이, 이 정도, 이 정도는 적은 거지만, 네, 초보자 기준으로 따지면 이 정도는 많은 거거든요. 저는 울트라, 울트라 슈퍼 레어가 되게 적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울트라 슈퍼 레어 중에 가장 마음에 드는 울트라 슈퍼 레어 댓글로 알려주세요. 가장 멋진 울트라 슈퍼 레어 선발 대회 일 번 주자 고양이 머신, 이 번 주자 고양이 슈발리에, 삼 번 주자 그리폰, 사 번 주자 진짜 한정 웨비우스, 오 번 마지막 오 번 주자 손 아주 아주 멋지고 아주 멋지고 강력한 꼬마 고양이 발키리. 네, 그러면 낼름낼름 낼름낼름 심사위원회 이, 낼름낼름 심사위원회 예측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에헴, 예, 저는요 그리폰이랑, 예, 저는요 그 그리폰이랑 꼬마 고양이 발키리가 동점을 할 것 같네요. 음, 어헝, 그래요? 예. 아, 그러면, 그러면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하나만 더 알려드립니다. 영상 밑에 제가 댓글로 쓸 테, 쓸 테니 어떤 컨텐츠가 도, 좋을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에헴, 참, 참고로 낼름하마양이 이렇게 말하는 이유는 다음에 컨텐츠를 뭘로, 뭘로 할지 생각이 안 나서 그냥 귀찮아서 그러는 거라네. 어이, 할아버지, 할아버지가 거, 거기서 왜? 에헴, 난 나오면 안 되나? 어, 이거, 에, 영상 끝.